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온 곳 이곳 어디죠?
초리골.
초리골.
네.
파주시 법원읍 법원리 초리골.
법원읍 법원리 중에서도 시내 쪽이 아니라 살짝 벗어나면 네, 골짜기, 골짜기, 초리골.
조금 안으로 들어왔어요. 요 옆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물이 좀 흐르고 있고
골짜기. 예, 수량이 뭐 그 파주에서는 그래도 골짜기니 치고는 수량이 꽤 되는 골짜기죠.
꽤 많이 흘러요. 그리고 유명한 요 앞에 보면은 뭐 음식점들도 좀 있고.
초계탕집 유명하고, 네, 초리연도 유명하고, 펜션이나 이런 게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이쪽으로.
여기가 보니까 몇 년 전보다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시에서 이렇게 도로 넓혀주네요. 2차선으로.
아, 이거 넓어지나요, 이게?
지금 깃발 꽂아놓은 데가 2차선으로 확장이 되는 거죠.
아, 저쪽까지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초리골 입구에서 맨 끝까지 그 사이에 있는 아주 멋지게 잘 지은 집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집 보러 온 거예요?
주택입니다, 오늘.
아, 그렇구나.
부지가 또 많이 필요하신 분은 그 주택 뒤에 저 밭도 큰 게 하나 500평이 나왔기 때문에 네네네.
그 뒤편에요?
그것도 금액이 평당 100만 원 계획관리다 보니까 쓸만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런 곳이 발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하는데 보면은 이게 좋은 곳은 사람이 어떻게 알고 들어와서 다 개발을 하네.
네, 네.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런 쪽은 뭐 도시가 확장하는 개념이 아니라 이런 조용한 공간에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관광지로 바뀌는 거죠.
예. 예.
초리골 쪽은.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
그러게요. 이런 건 또 방송 나가면 또 방송국에서 아, 대여할 수 없냐고 또 전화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뭐야 이거 또. 이거 뭐 자동으로 열려?
그러게요. 아, 이게 또 꿈에 우리 또 이게 여기 차에서 이렇게 딱 리모컨을 눌러서 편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비 오는 날 여기서 내려서 문 열고 많이 불편하잖아요.
문이 자동으로 열리네.
너무 좋죠? 이게 삶의 질이 높아지는 거죠.
높아지네 또.
그리고 이제 우리 주차장도 비 안 맞게 2대 딱 들어갑니다.
대표님 차랑 똑같은 거 저기 있네.
아, 욕먹죠. 또 거짓말하면.
<laughs>
외제차 한 번도 안 타봤고요.
아니 집이 보니까 이게 보니까 굉장히 좋은 집, 이게 잘 지은 집 같아요.
네. 네네. 이 업체가 유명한 또 업체에서 직접 디자인해서 시공한 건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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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하우징.
그렇죠. 유명하더라고요.
좋았어.
자, 그리고 정원 한번 눌러볼까요? 땅 모양도 아주 반듯하게 생겼고.
이 정원도 내가 봤을 때는 이 꾸미지 않고 아마 정원 꾸미는 업체에서 꾸민 것 같아요.
네네. 네. 전문가의 느낌이 딱 손길이 느껴집니다.
확, 예, 확 느껴져요.
이거 개인이 직접 한 게 아니라 조경 전문 업체에서 시공한 정원입니다.
맞아요.
디딤석도
이제 끔찍하게.
네. 아, 이게 옛날에 애들 막 이랬던 이거 기억나나요?
그렇지.
이렇게 비석치기 같은 거 할 때.
비석 하나 던져야, 이거 던져야 돼.
맞습니다. 맞습니다. 딱 그 느낌이 나네요.
이거 무슨 공간이지?
요게 아마 우리 캠핑 같은 거 할 때 여기서 사이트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를 이렇게?
캠핑 딱 하셔도 되고 집이 앉아있는 이 배경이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이게 자연스럽습니다. 단풍나무도 오래된 걸 심어가지고 단풍 그늘이 벌써 여긴 딱 생기네요. 신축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이 조경을 할 때 나무 자체가 성목을 갖다 옮겨 심었기 때문에 연식에 비해서 나무의 수령들이 상당히 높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저 깜짝 놀랐어요. 자연석 상당히 멋있는 것 같다 구해놨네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 같으면은 이제 이런 집이 제가 소유한다라면 여기다 평상 같은 걸 하나 만들 텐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저 외부 테라스 공간 너무 좋네요.
맞아요. 저쪽에 있네요.
저기 한번 가보시죠.
대표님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이거 만약에 지금 도로 일로 지나가나요?
네네. 네. 네. 지나갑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지금 분할이 된 것 같아요.
아.
그 부분은 이따가 한번 더 체크를 할 거고요.
다시 해봐야겠네.
네네.
해봐야겠네.
에메랄드 그린 이 정도로 키우셔야 되는 거예요. 요게 한 이제 거의 4m 가까이 됐는데 응애 살충제 반드시 뿌려주세요. 갈색으로 바뀝니다. 자, 이건 무슨 나무일까요?
꽃이 다 졌네 벌써.
그러게요. 이것도 꽃이 많이 폈었는데요. 밑에 이렇게 꽃잔디로 둘러놨고.
건물업체에서 하다 보니까.
박 대표님, 이 공간이 되게 좋은데요?
아.
계단도 4칸. 저 끝에서부터 일자로 다 4칸이에요.
자, 이 공간은 이제 천장에 보면은 넥산으로 이렇게 다 마감을 했기 때문에 눈비가 와도 아무 문제 없고, 그리고 이 거실 쪽에서 바로 나오시게끔 문을 만들어 놨어요.
비도 피할 수 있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솔직히 이 공간을 겨울에도 사용하는데 좀 춥다라면은 저 같으면 이제 비닐 같은 거 한번 둘러도 보온 효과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네. 쉬어도 되겠다. 쉬어도 되겠다.
이 공간이 상당히 넓네요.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좋겠다.
아유, 테이블이 넓으니까 좋습니다.
<laughs>
집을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볼까요?
대표님, 진짜 이 정원이 너무 간결하고 약간 뭐라 그래 좀
네. 그렇죠. 일반인이 갖고는 정원 같지가 않고,
달라. 약간 뭐라 그래 한지에 이렇게 비워놓듯이 공간을 좀 띄워놓으니까 너무 이쁘네.
그리고 이제 이런 배치도 진짜 전문가가 딱 배치를 잘 밸런스를 맞춰서 적재적소에 필요한 나무를 식재를 한 것 같아요.
사모님이 그러는데 여기만 한 1억 넘게 들어갔대요.
네. 그러게요. 비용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주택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이쪽에 이제 외부 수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울타리 밑에 토마토, 상추, 고추. 텃밭이 과하지 않고 한쪽 사이드 쪽으로 길쭉하게 텃밭이 돼 있네요.
나무에 놨지.
아, 이 주택 뒤에도 공간이 상당히 넓네요.
넓네.
일로 한번 가볼까요? 배수로도 확실하게 돼 있고, 이렇게 이제 에어컨 실외기는 1, 2층 거 뒤로 빼놨고, 여기도 이제 주택 바로 뒤로 나오는 거, 요게 아마 보일러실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나와서 활동할 수.
근데 테이프로 밀봉해 놓으셨으니까 개별 LPG 쓰시는 거고요. 주산 난방은 그리고 주차장 공간, 승용차니까 높지 않게. 에어컨 실외기가 4대씩이나 있는데, 그리고 이제 바로 뒤에,
요 땅도 괜찮다.
그렇죠.
그죠?
요거 이제 한 500평 되는데 요것도 이제 추가 매입이 가능하십니다.
가능하고.
네. 계획관리지역 평당 100만 원.
아, 요쪽 뒤에가?
예. 그러면 이제 요거를 아까 진입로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카페나 뭐 이런 야외 뭐 스튜디오 같은 거 그런 걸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집은 여기 거주하시면서 뒤에 내 사업장이 있다.
거주하시면.
이 지대가 좀 높으니까.
그렇죠.
네.
소재도 전혀 녹이 안 스네요. 이런 건. 차를 나갈 때 후진 돌려서 나가게끔. 이제 이 대문하고 주차 공간에서 우리 정원으로 들어가는 요 디귿자형 출입문이 돼 있네요.
이렇게 있고.
옛날에 우리 그 파산서원 갔을 때 그 입구에 있는 게 홍살문이라 그게 맞아요.
예. 홍살문인가? 아.
뭐 그런 어떤 이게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이걸 만든 것 같아요. 두 칸을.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는 뭐 어떤 의미, 여긴 또 어떤 의미에 대해서 통과한다.
그리고 이제 건강, 뭐 행운, 뭐 이런 거.
그렇죠. 뭐 옛날 말로 잡기는 물러나라.
물러가라.
그렇죠. 자, 오른쪽에 이제 소나무를 지나서 메인 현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까 이제 요것도 아까 우리 입구 쪽에 있는 거랑 같은 소재인 것 같아요.
아, 가방 너무 마음에 든다.
네. 그리고 현관 쪽에는 나무, 그다음에 방화문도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유익하게.
그리고 여긴 계단이 살짝 낮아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신발장.
신발장.
자, 역시 팬트리하고 수납 공간이 옆에 있었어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딱 장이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이제 왼쪽으로 오면은 주방하고 거실 공간을 완벽하게 분리를 해 놓으셨어요.
네.
그리고 역시 예상한 대로 거실 천장이 살짝 높아서 상당히 개방감이 있어 보이고, 주방 쪽은 적당하게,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달아놓으셨고, 디귿자형 주방이죠.
천장도 좀 높고. 네.
주방 구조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 같은 것도 여기서 바로 바깥으로 구워서 받아 하면 바로 먹고, 그리고 이제 집이 약간 동양집이다 보니까 거실 남쪽에 픽스창 큰 걸 해놔가지고 일조권 확보가 아주 잘 되겠고요.
삼겹살. 어, 어.
역시 우리 주방 쪽에 큰 창, 고정창하고 환기창을 이렇게 별도로 다 해놓으셨네요.
예, 견고한 걸로 해놔서 좋은.
네, 이게 그냥 블라인드 자체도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고, 이런 것도 처음 봅니다.
어,
요게 이제 확실히 주방 쪽에 조명이 약간 붉은색이 나면 식욕을 더 돋굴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냉장고 여기 하나, 안쪽에 하나, 그 다음에 건조기하고 세탁기.
세탁기 있고.
그렇죠. 바로 다용도실이 주방 옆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옆에
후드도 아예 띄워놓은, 인덕션 위에 띄워놓은 후드 달아놓으셨고, 거실하고 주방 배치는 예전에 우리 용미리 갔을 때 그 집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하네요. 거기랑 비슷하네요.
네네. 주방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현관 들어와서 전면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공용 화장실 한번 볼게요.
그냥.
공용 화장실이고요. 이게 이제 1층의 메인 안방이 되겠습니다. 창은 동쪽으로 와일드하게 아주 넓은 창이고요.
응?
아침 햇살 충분히 받게끔.
음.
와, 이 집도 안방의 드레스룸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요즘은 이게 1층 안방을 침실 이외에 이런 파우더룸이나 화장실, 그다음에 팬트리 겸 붙박이를 크게 해놓으셨어요.
음. 음.
드레스룸을. 그러니까 웬만한 방 하나 규모가 나오죠.
그렇죠. 규모 하나를 따로 뺀 것처럼.
맞습니다. 자, 1층은 이렇게 방 하나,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맞습니다.
네, 또 궁금한 2층. 여기 이제 게스트하우스가 될 것 같아요.
2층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제분들이나 손님 오셨을 때. 자, 폭이 넓어서 어깨 같은 거 전혀 움츠리들 필요 없고, 그리고 이제 계단 쪽에도 벽에 다 이런 사진이나 수납 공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계단 폭이 상당히 넓죠? 그리고 이제 2층에도 적당한 규모의 거실이 있어요. 야, 이렇게. 자, 2층 전면에 있는 룸은 여기는 무슨 회의실 같아요.
아,
손님들 오시면 다과할 수 있고 기역자로 통창이에요, 다.
어, 그러네.
아, 그렇죠.
손님 들어오면 맥주도 한잔 하고.
평일 한가한 시간에는 내가 여기 체육실로 사용하고, 그리고 야간에도 이 블라인드를 걷고 운동을 하면 상당히 view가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홈트. 음,
대신 이제 단열이나 이런 부분 겨울엔 조금 추울 수 있다.
음. 그럼 왼쪽에.
예. 여기도 붙박이장 돼 있고, 여긴 북쪽으로 큰 창이 돼 있어요.
네. 음,
에어컨은 천장 에어컨 다 돼 있고, 네.
다 돼 있고.
요거 이제 자제분들이나 손님 오셨을 때 방 하나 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정상적인 규모의 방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음,
2층에는. 침실이 두 개가 별도로 돼 있고, 여기도 서쪽으로 창을 크게 내놨어요. 뒤에 있는 산 쪽을 다 바라볼 수 있게.
자연환경 볼 수 있게끔 해놨고.
그리고 간접 조명 돼 있네, 여기.
있고.
아, 힐링입니다, 이 방은.
<laughs>
잠 잘 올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저 오다가 봤는데 욕실 있잖아요.
네.
욕실. 히노키로 해서, 아,
역시 전원주택의 로망이죠.
자, 2층에도 이제 보면은 가운데 화장실 앞쪽으로 보조 주방. 웬만한 주택 주방 사이즈 되네요. 알겠습니다. 인덕션 있고 바로.
<laughs>
아, 이게 이제 이 공간이 뭐 회의실이나 파티룸도 되지만 주방 공간도 되겠네.
여기 다 열려. 그렇지, 그렇지.
아, 거기서 이제 식사할 수 있는 식탁 공간,
맞습니다.
싱크대 공간 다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아까 우리 거실이 상당히 높았어요. 박 대표. 아까 우리 그 높았던 공간을 낮은 다락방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놨네요.
맞아요. 이 높이네. 아이들의 또 비밀 공간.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다락방 밑에는 수납 공간 쫙 해놨고요.
쫙 해놓고
네. 이 공간이 좋네요.
여기가 애들이 놀기 너무 좋다.
손님들이, 자제분들이 손녀들, 손주, 손녀 많이 데려오면 여기다 다 몰아놔 버리면 되겠네.
책 보고 막 놀이하고 여기서 이제 어른들은 다이닝 식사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 걸로.
그렇죠. 뭐 맥주 한잔 하고. 맞습니다. 효용 가치가 되게 높네요, 집이. 그러니까 밖에서 봤던 모양대로 다 공간이 버리는 공간 하나 없이 다 쓸 수 있는 공간이 되네.
맞습니다.
군더더기가 없네, 집이.
복잡하죠.
그리고 이제 이 밀폐되게 아예 이 도어가 너무 좋은데요.
이게 이제 찬바람 부니까.
이게 그것도 그렇고 방음 효과가 대단히 뛰어날 것 같아요. 이게 닫아버리면.
네.
네.
여기 사장님이 가구회사 하신대요.
아, 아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나중에 이사하실 때 가구 그대로 놓고 가신다 그러더라고.
아, 아까 하나만 빼고 다 놓고 가신다 하니까 또 요런 집도 장만하시는 분들은 메리트가 상당히 있는 거죠.
<laughs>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몸만 들어오시면 되네.
그러니까요. 이 집은 옵션이 되게 많아요.
다 돼 있네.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천정 에어컨 다 돼 있고 다 놓고 가신답니다.
다 돼 있어요. 몸만 빠져나가시는 걸로.
아, 진짜 꼭 이렇게 좀 경기가 안 좋고 이럴 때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꼭 좀 관심 갖고 이런 집의 소유자가 되시면
아유, 너무 좋지. 사장님이 아까 저보고 사라 그랬어요.
모아둔 돈 있으신가요?
조금 있는데 대출 좀 받아야 돼.
아, 그러니까. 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금리도 내려가니까 한 번쯤은 이제 다시 한번 도전해 볼 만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좋은 분이 좀 만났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아, 예.
자, 오늘 법원읍 초리골에 있는 대지 반듯하고 조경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돼 있는 실속 있는 브랜드 주택.
초리골. 너무 이뻤어. 예. 네.
네, 이렇게 둘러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